오늘 하루를 헛되이 보냈다면 커다란 손실이다. 하루를 유익하게 보낸 사람은 하루의 보물을 파낸 것이다. 하루를 헛되이 보냄은 내 몸을 헛되이 소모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오늘은 시간에 대한 명언을 살펴보고 시간을 허비하게 보내고 있다면 경각심을 가지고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자. 1. 시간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은 인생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이다. 2. 시간을 얻는 사람은 만사를 얻는다. 3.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자본금이다. 이 자본을 잘 이용하는 사람에겐 승리가 있다. 4. 시간의 걸음걸이는 세 가지가 있다. 미래는 주저하면서 다가오고, 현재는 화살처럼 날아가고, 과거는 영원히 정지하고 있다. 5. 인간은 항상 시간이 모자란다고 불평하면서 마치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6. 변명 중에 가장 어리석고 못난 변명은 시간이 없어서라는 변명이다. 7. 짧은 인생은 시간의 낭비에 의해 더욱 짧아진다. 8. 낭비한 시간에 대한 후회는 더 큰 시간 낭비다. 9. 사람은 돈을 시간보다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로 인해 잃어버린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다. 10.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며 어떤 순간도 다시 되풀이되지 않는다. 11. 오늘이라는 날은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마라. 당신의 죽음 시계가 당신의 팔뚝에 찍혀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보이지 않는 공기처럼 당신의 죽음 시계는 존재한다. 그리고 무엇으로도 멈추게 할 수 없다. 시간은 자비가 없다. 시간은 한번 지나가면 돌이킬 수 없고 우리의 삶과 경험을 만드는데 중요한 요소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헛되이 시간을 낭비하는 일을 만들지 말자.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행운을 빌게.